바니오튜브. 안녕하세요, 바니오입니다. 오늘 형님들과 유적 퀘스트 내가 가야할길을 진행해 볼 건데요. 요거는 상자가 하나가 있는 퀘스트입니다. 일단 진행하는 데 있어서 상자는 저기 보이는 대로 저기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뭐가 나왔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이렇게 해서 뛰어내린 다음에 먹고 다시 사다리 타고 일로 와서 내려와서 이제 진행을 하면 돼요. 일단 여기서 상자가 네 개가 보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 상자를 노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총을 딱 잡아서 요거를 이렇게 해서, 아, 실, 실패. 이렇게 당겨. 어. 방금 봤어요? 방금 봤어요? 그냥 대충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깨는 거예요. 굉장히 쉬웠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 너무, 너무 빨리 지나쳐서 어, 형님들 그 좀 놀랄 수도 있는데, 아, 땡기는 거를 잘 못 느끼시는 분들이 있, 있을 수 있구나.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톱니바퀴를 누르면은 총이 이렇게 되잖아. 여기서 이, 이걸 바라보면서 이걸 쏘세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자, 요거 내려가는 키 있죠? 요걸 하면 당겨지는 거야. 이렇게 당겨지는 거야. 됐죠? 얘가 대각선이 되면은 멈추세요. 네, 멈춘 다음에 올라가면 됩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그냥 대충 뛰어, 뛰어가요. 네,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도착할 수 있고, 요거는 괜히 뭐가 있어가지고 어, 사람들이 되게 혼동을 줄 수도 있는데 별거 아닙니다. 이렇게 하면은 내가 가야할길, 에, 깰 수가 있다. 지금까지 바니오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유적 퀘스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니오였습니다. 바니바니 바이.